Pardon mevrouw, ik ben op zoek naar het boek. Um, alsjeblieft. Dank je. Uh, waar kan ik dit boek vinden?
Uh, dit boek staat in die boekenkast.
Ah, bedankt. Pardon mevrouw, mag ik even vragen?
Ja hoor.
Kan ik dit boek vinden?
Ja, dat kan zeker.
Bedankt. Wanneer moet ik dit boek teruggeven?
Uh, je moet het boek uiterlijk één maand later teruggeven.
Ah, dank je. Is dat vijftien januari? Bedankt. Dank je, tot ziens.
Tot zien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네덜란드 도서관 회화 안내를 담당하게 된 한국외국어대학교 네덜란드어과 최소연입니다. 여러분은 도서관을 자주 가시나요? 저는 책 냄새가 나는 도서관을 좋아하는데요. 네덜란드 도서관은 우리나라 도서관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또 네덜란드 도서관에서 책을 빌리고 반납할 때 쓰는 네덜란드 표현 방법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러 가볼까요? 도서관은 네덜란드어로 bibliotheek입니다.
De bibliotheek.
그렇다면 네덜란드 사람들에게 도서관은 어떤 기능을 할까요? 네덜란드 사람들에게 도서관이란 일상의 공간이자 하나의 복합 문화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도서관의 의미를 더 잘 이해해보기 위해 네덜란드 수도 암스테르담에 있는 오베아를 함께 탐험해 볼까요? 오베아는 Openbare Bibliotheek Amsterdam의 약자입니다. 아까 배웠듯이 bibliotheek는 도서관입니다. Openbaar는 public, 즉 공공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립도서관의 이름과 걸맞게 오베아는 모든 사람들을 포용하기 위해 많은 요소들을 고려해서 지었습니다.
건축가 요 꾼은 많은 사람들이 도서관이라는 공간을 함께 즐길 수 있도록 정보와 문화가 소통하는 열린 공간을 제안했습니다. 그는 도서관 이용자들의 동선에 맞추어 공간을 설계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벽을 최대한 없애고 서가의 높이도 성인의 눈높이를 넘지 않도록 배치함으로써 지하 일 층의 어린이 존에서부터 칠 층의 카페까지 어디에서나 쉽게 서가와 열람실, 자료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유기적으로 연결했습니다. 또 창가나 테라스에서 암스텔강 view를 즐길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복합 문화 공간을 구현하기 위해 다양한 공간을 구성했는데요. 기존 도서관에 있는 열람실과 자료실뿐 아니라 미술관과 공연장, 회의실, 영화관을 더하고 어린이와 청소년들의 전용 공간도 만들었습니다. 또한 차별화된 디지털 컬렉션 공간을 마련해서 음악 씨디부터 영화, 디브이디, 수천여 종의 악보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자료를 비치했으며 오디오북, 쓰리디 프린터, 사백구십여 대의 컴퓨터 비치 등 정보의 플랫폼으로서 정체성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문화 복합 공간에 걸맞는 여러 프로그램 및 시설들을 운영하는데요. 왼쪽 그림은 Cyberzoek Open Inlooptaal으로 네덜란드어를 향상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가운데에는 Hulp bij Digitaal로 노인 등과 같은 디지털 소외계층을 위해 이메일, 인터넷, 태블릿, 스마트폰 등에 관한 강의도 해주고 온라인 쇼핑 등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verhuur로 임대라는 뜻이고요. 모임이나 워크샵 등을 위해 공간을 빌려주기도 합니다. 또 영화 문학이나 심포지엄과 같은 강연 및 다양한 활동들도 제공됩니다. 네, 지금까지 네덜란드 사람들에게 도서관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도서관의 기능이 무엇인지 살펴보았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할 때는 pardon이라는 네덜란드어 표현을 씁니다. 어, 원어민 화자의 발음을 들어봅시다.
Pardon, pardon. Pardon mevrouw. Pardon meneer.
허락을 구할 때는 kan ik, mag ik 라는 표현으로 시작합니다. 원어민 화자의 발음을 들어봅시다.
Kan ik? Kan ik? Mag ik? Mag ik?
다음은 호칭에 관련된 표현입니다. 나 일 인칭은 ik, 당신 이 인칭은 je, jij, 여자 삼 인칭은 ze, zij, 남자 삼 인칭은 hij 라고 합니다.
Ik, je, jij, ze, zij, hij. Ik ben Sojan. Jij bent bibliothecaris.
감사를 표시할 때는 dank je, bedankt 등의 표현을 씁니다. 원어민 화자의 발음을 들어봅시다.
Dank je. Dank je. Bedankt. Bedankt.
다음은 지시사 표현입니다. 가까운 것을 지칭할 때는 dit, deze, 먼 것을 지칭할 때는 dat, die를 사용합니다.
Dit, deze. Dat, die. Dit, deze. Dat, die.
책은 네덜란드어로 boek라고 하고 책장은 boekenkast라고 합니다. 원어민 화자의 발음을 들어봅시다.
Boek. Boek. Het boek. Waar kan ik dit boek vinden? Boekenkast. Boekenkast. De boekenkast. Het boek staat in die boekenkast.
뭐뭐를 찾다 라는 표현은 zoeken naar 이라고 합니다. Naar 이라는 전치사를 잊지 않도록 주의합시다.
Zoeken naar. Zoeken naar. Ik ben op zoek naar dit boek.
의문사로 문장을 시작할 때 누가는 wie, 무엇을은 what, 어디서는 waar, 언제는 wanneer, 왜는 waarom, 어떻게는 hoe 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원어민 화자의 발음을 들어봅시다.
Wie, wat, waar, wanneer, waarom, hoe. Wie, wat, waar, wanneer, waarom, hoe.
묻다라는 네덜란드 표현은 vragen, 맞다, 틀리다는 ja, nee 라고 대답합니다. 원어민 화자의 발음을 들어봅시다.
Vragen. Mag ik iets vragen? Ja. Nee. Ja, dat kan. Nee, dat kan niet.
빌리다의 네덜란드 표현은 lenen이고 그와 반대로 반납하다는 teruggeven, terugbrengen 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원어민 화자의 발음을 들어봅시다.
Lenen. Kan ik dit boek lenen? Teruggeven. Terugbrengen. Wanneer moet ik het boek teruggeven?
날짜를 말할 때 일은 dag, 주는 week, 달은 maand를 씁니다. 예문과 함께 원어민 화자의 발음을 들어봅시다.
De dag, de week, de maand. De dag, de week, de maand. Eén dag later, één week later, één maand later.
다음은 네덜란드 달 표현입니다. 원어민 화자의 발음을 들어봅시다.
Januari, februari, maart, april, mei, juni, juli, augustus, september, oktober, november, december.
다음은 숫자 표현입니다. 영부터 십까지 네덜란드어 발음을 들어봅시다.
Nul, één, twee, drie, vier, vijf, zes, zeven, acht, negen, tien.
십일부터 이십까지 네덜란드어 발음을 들어봅시다.
elf, twaalf, dertien, veertien, vijftien, zestien, zeventien, achttien, negentien, twintig.
이십일부터 삼십까지 네덜란드어 발음을 들어봅시다.
eenentwintig, tweeëntwintig, drieëntwintig, vierentwintig, vijfentwintig, zesentwintig, zevenentwintig, achtentwintig, negenentwintig, dertig.